임신한 구피를 닮은 이 독특한 비행물체는 사실 인류가 최초로 달에 착륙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 비행기라고 합니다. 이는 육십 년대 미국과 소련의 치열한 우주 전쟁 중 공군 조종사인 존 마이클 콘로이가 개발한 슈퍼구피라고 불리는 수송기로 군용 보잉 삼칠칠의 기체를 개조해 동체 길이를 십 미터 늘리고 칠 점 육 미터에 달하는 새로운 화물칸을 제작하였다고 하며 이십사 톤을 탑재하고 최대 사백육십 킬로미터로 운행할 수 있다고 하는데, 당시 로켓을 운반하는 유일한 방법은 바지선을 이용하는 것이고, 캘리포니아에서 제작된 로켓을 플로리다에 있는 케네디 우주센터까지 운반하려면 파나마 운하를 거쳐 멕시코를 돌아 무려 이십 일의 시간이 소요되었는데, 슈퍼구피를 통해 단 열여덟 시간 만에 운반이 가능했다고 합니다. 이는 인류가 최초로 달에 착륙한 새턴 파이브 로켓의 삼 단계 엔진을 수송하며 아폴로 프로젝트에 크게 기여했다고 하고, 육십 년대에 제조된 이 비행기는 아직도 NASA에서 사용된다고 하네요.